송도역세권 핵심 입지에서 래미안이 무순위 잔여 물량을 엽니다. 이번 기회는 인천 거주 무주택에게만 열려 있습니다. 전매 제한은 일 년으로 명확하고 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결론부터 핵심만 빠르게 정리합니다. 먼저 단지 개요입니다. 이름은 래미안 센트리폴 일 블록입니다. 위치는 인천시 연수구 옥련동 송도역세권 도시개발구역 에이 일 블록입니다. 규모는 지하 삼 층 지상 십이 층에서 이십 층까지 일곱 개 동입니다. 총 칠백육 세대 중 이번 무순위는 잔여 일 세대입니다. 입주 예정 시기는 이천이십팔 년 일월입니다. 이번 공급 세대 정보입니다. 주택형은 전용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동호수는 백삼 동 육백삼 호입니다. 발코니 확장은 기본 제공입니다. 최초 분양 마감 단지의 잔여 세대라는 점에서 희소성이 높습니다. 가격과 자금 구조를 한 줄로 정리합니다. 총 분양가는 칠억 삼백만 원입니다. 계약금 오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오 퍼센트 구조입니다. 가격은 향후 변동 또는 오탈자 정정 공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 반드시 모집 공고 최신본을 재확인하세요. 청약 자격을 보겠습니다. 무순위 사후입니다. 공고일 현재 인천광역시 거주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대상입니다. 청약통장 유무와 무관합니다. 외국인은 주민등록법상 세대원으로 인정되지 않아 신청 불가입니다. 전매와 거주 의무입니다. 전매 제한은 최초 분양 당첨자 발표일 기준 일 년입니다. 이번 무순위 계약으로 분양권을 소유하면 향후 청약에서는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규정의 기준일과 적용 방식은 공고문을 우선합니다. 신청 방법입니다. 청약홈에서만 접수합니다. 피씨와 모바일 모두 가능합니다. 공동인증서 또는 금융인증서가 필요합니다. 현장 접수는 없습니다. 접수 시간은 구 시부터 십칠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당일 십칠 시 삼십 분 이후에는 청약 취소가 불가합니다. 일정을 한 번에 정리합니다. 무순위 사후 공고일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일입니다. 청약 접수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일입니다. 서류 접수와 계약 체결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십 시부터 십육 시입니다. 장소는 송도 사업소입니다. 당첨자 선정 방식입니다. 한국부동산원 추첨 프로그램으로 주택형별 무작위 추첨을 실시합니다.
예비 입주자는 공급 세대수의 구백 퍼센트까지 추첨합니다. 가점이 낮아도 기회가 열릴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계약 서류는 핵심만 준비합니다. 신분증, 주민등록 등본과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 상세, 인감증명서 또는 본인 서명 사실 확인서, 대리 계약 시 위임장과 대리인 신분증. 서류는 공고일 이후 발급분 기준을 권장합니다. 주의할 사항을 압축합니다. 세대 전원의 무주택 여부와 세대 정의를 정확히 확인하세요. 해외 장기 체류 이력은 청약 자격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스미싱 문자는 링크가 없어야 정상 공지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향후 공식 정정 공지나 최초 공고문 내용이 우선합니다. 핵심 결론입니다. 송도역세권 입지와 래미안 브랜드의 결합입니다. 전용 팔십사 에이 한 세대의 희소성입니다. 인천 거주 무주택에게만 열린 단일 타깃 전략입니다. 전매 제한 일 년과 거주 의무 없음으로 전략 선택이 명확합니다. 이번 무순위는 일정이 짧고 물량이 적어 속도가 결과를 바꿉니다. 제 채널은 시청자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정확한 분양 정보를 전달해드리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